오늘 설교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왜냐하면 너무 아름다운 예배이고요, 너무 소중한 예배이기에 개인적으로 목사이면서 세상이 누가 뭐라 해도 저는 우리 교회 목사임을 정말 고맙고 자랑스럽고 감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하실에 있을 때는 지하실에 있는 대로 시련과 함께 많은 고난을 담아내야 했던 선부성전에 있을 때는 또 선부성전에 있었던 대로 주변에 처절한 영적 싸움을 싸워가며 내면의 목사와 장로님들의 성장을 이렇게 이루어내셨던 이동성전, 그리고 그 모든 아름다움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지금 이곳 초지동 성전, 작으면 작은 대로 지하실이면 지하실인 대로 언제나 감사였죠. 가끔은 한 번씩 목회하다 힘들 때 누군가가 목회 장소를 아니면 서울로 이렇게 말을 할 때도 영 점 일 퍼센트라도 그곳에 마음을 빼앗겨 본 적은 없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이 안산에 저를 보내셨다고 믿었고, 어, 안산에 이 교회를 저에게 부탁하셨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무엇인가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교회에서 청빙을 해도 정말 영 점 일 퍼센트도 미련이 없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성도들과 더불어 함께 있기를 원했던 것처럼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여야 함을 저 스스로 놓아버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교회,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예배 공동체, 섬김의 공동체를 이루어 여기까지 올 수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이죠. 어떤 교회보다 커서도 아니고 어떤 교회보다 외형적으로 좋아 보여서도 아닙니다. 교회를 아십니까? 교회는 절대 원리가 있습니다. 먼저 교회는 교회와 주님은 하나라는 것입니다. 분리될 수가 없으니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아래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이니라. 교회는 주님의 몸이라. 교회는 주님을 머리로 한 주님의 몸으로, 이것이 너무 소중함은 교회를 제이의 성육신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이의 성육신, 말씀으로 계셨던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고, 육신을 입고 몸을 입고 오셔서 그 몸으로 사역을 감당하셨던 그분이 어느 날 때가 되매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실 때 이 땅에서 입었던 몸을 가지고 승천하셨습니다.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오시기 위하여 그렇게 몸을 가지고 승천하신 가운데 주님은 이 땅에 보이는 몸을 하나 두고 가셨으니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제이의 성육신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땅에 교회만큼 소중한 공동체는 없다 할 정도로 교회는 소중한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내 마음에 드냐 들지 않느냐가 아닙니다. 교회는 기업처럼 운영될 수 없습니다. 교회가 교회로서의 매력이 있으면 바로 주님을 머리로 한 주님의 몸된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사람의 시작이 아닙니다. 교회에 대하여 주님이 처음 주셨던 말씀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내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입니다. 내 교회를 세우리니. 교회의 시작은 언제나 주님입니다. 교회의 주인도 주님입니다. 주님이 세우신 주님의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음부의 권세 아래서, 음부의 권세의 공격 가운데, 음부의 권세의 핍박 가운데, 음부의 권세의 유혹 가운데 지켜지고 세워지는 곳입니다.
교회는 아무 일이 없어서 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 이십구 년 우리 빛나교회가 여기까지 오면서 많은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너무 많이 울었고 너무 많이 아파하는 가운데 달려온 것입니다. 이동성전에, 서부성전에서 이동성전으로 이사한 지 그저 한 이, 삼 년 정도 되었을 때입니다. 서울에서 이사온 한 집사님이 아무래도 서울에 규모 있는 교회를 다니시다가 왔더니 여러 가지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봅니다. 저에게 그 놀이터 앞에서 목사님, 교회에 대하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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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그 소리를 다 듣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안해 집사님, 교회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집사님 보기에 교회가 부족해서 미안해. 근데 집사님, 집사님이 부족한 교회가, 부족해 보이는 교회가 여기까지 오는데도 너무 힘들었어. 집사님이 그렇게 지적해도 좋을 만큼 우리 교회가 아무 일 없던 교회가 아니야. 너무 아팠고 너무 힘들었고 너무 많이 울었던 교회야. 집사님 미안한데, 집사님 만족을 채워주지 못해서 미안한데 그렇게 말 안 했으면 좋겠어. 우리 교회만이 아니죠. 교회마다 눈물이 담겨 있죠. 그만큼 어찌 교회만이 있겠어요? 가정도 온전히 세워지기까지 얼마나 많은 대가를 지불합니까? 교회와 주님은 하나이다. 두 번째, 주님과 나도 하나라는 거 아십니까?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로서, 구원의 은혜를 입은 성도로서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되었으니 주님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주님이 있어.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에 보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어느 순간 우리는 복음을 내 마음에 품으면서, 내 삶에 품으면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있는 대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 됩니다. 주님과 나는 하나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나만 행복하고 나만 잘 살아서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의 원하심은 무엇일까? 주님의 기뻐하심은 무엇일까? 주님과 함께 나누고 좋은 것은 영광을 돌리며 버거울 때는 주님과 함께 우는 것 말입니다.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방향을 잡으면 언제인가 우리는 지치게 될 것입니다. 좋으면 좋은 대로 믿음을 지키고 버거우면 버거운 대로 믿음을 지켜내는 것 소중하죠. 아까 드라마팀에 짧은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박수들을 안 치길래 제가 먼저 쳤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그렇게 짧게 끝날 것으로 생각을 하지 않았기에 또 누가 들어올 것인가 기대하고 있을 것이기에 제가 박수를 쳤습니다. 짧은 드라마, 예수님이 선물로 주시는 은혜들, 그러나 그 은혜들이 은혜되지 못하도록 인해 유혹하는 사람이 만든 별들, 주님이 주신 은혜, 주님이 주신 별이 아니라 사람이 만든 별의 유혹에 넘어가도록 그 순간 예수님 같지도 않은 예수님이 그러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 지켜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우리는 되새겨 봅니다. 이 드라마팀 연습 하나, 현대무용팀들 아까 연습 하나 하는 것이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우리 현대무용팀, 뭐 또 이런 워십팀, 또 이런 댄스팀 다 보면 우리 식구라 그런지 우리 식구가 제일 잘한 거예요. 감동이야. 근데 여러분, 아까 드라마팀 별 하나 옆에서 달고 불 켜고 올라오려고 준비하는데 그걸 이렇게 기어오는데 그냥 연습한 게 아니야. 이 짧은 시간에 이 짧은 메시지 하나 던져주려고. 그런데 안타까운 건 못 알아들어. 박수를 언제 쳐야 할까만 생각을 하니. 그래 제가 위로를 하죠. 목사님 설교도 못 알아듣는다. 여러분 보세요.
하늘에 별이 있고 선물로 주었는데 그거보다 더 반짝거리는 세상의 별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요. 하늘의 별은 믿음으로 봐야 하고 땅의 별은 우리 눈으로, 상식으로, 계산으로, 이성적으로 보는 것이기에 어느 순간 내 안에 담겨진 예수님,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하지만 어느 순간 어느 순간 내가 사는 것이고 싶어. 주님은 단순히 헬퍼로, 잠깐 도우시는 분으로. 우리가 이런 교회 생활을 하면서 배우는 거죠. 가정생활도 마찬가지죠. 내 고집이, 내 주장이, 내 욕심, 내 이기가 가득하면 내 주변의 가족은 절대로 행복하지 않죠. 제가 낮에 여성들 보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집안에서 바보가 되자고. 바보, 바보여서 바보가 아니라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교회에서 바보가 되자고. 바보여서 바보가 아니라 그것이 주님의 뜻을 세우는 원리이니, 세상 앞에서는 당당하고, 세상 앞에서는 비굴하지 않고, 세상 앞에서는 가난하지만 헐떡거리지 않고, 가난하지만 무릎 꿇지 않고, 가난하지만 머리 숙이지 않고, 그러나 주님의 몸된 교회와 가정 안에서 또 한 번 또 한 번 바보가 되기로 작정하여 살아가면, 여러분, 제가 낮에 설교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십 년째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요셉을 보면 바보 아닙니까? 한 여인의 누명을 쓰고 감옥 생활을 삼 년 하는 요셉을 보면 바보 아닙니까? 왜요? 십 년 했다 해서 감옥 생활 삼 년 했다 해서가 아닙니다. 요셉을 보노라면 내가 몇 년 동안 감옥 생활하고 끝내야지, 이게 아니라 평생 감옥 생활할 것처럼, 평생 노예 생활할 것처럼 살아가는 그 바보를 하나님이 요셉이 만드는, 요셉이 요셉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꿈을 담아주신 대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심을 봅니다. 힘들어하는 성도들에게 종종 이야기합니다. 큰 꿈을 꾸지도 말라고, 큰 그림으로 서둘러 가지도 말라고, 오늘을 살고 오늘에 성실하라고. 내일은 주님이 주신 선물이지 오늘은 나에게 주신 선물, 내가 살아가는 것은 오늘이지 내일이 아니라고. 내일의 염려, 내일의 걱정 다 맡기고 오늘만 살아보라고. 오늘만 최선을 다해서 믿음으로 살아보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건 오늘입니다. 너의 내일은 나한테 맡겨. 근데 우리는 오늘을 불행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내일의 욕심을 가지고 말입니다.
주님과 교회가 하나라 했습니다. 주님과 나도 하나라 했습니다. 드라이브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하면 아멘 할 수 있겠습니까? 나와 교회도 하나이다. 에베소서 오 장 삼 절은 간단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누구입니까? 복음적 그리스도인은 우리가 누구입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은 그의 몸의 지체임이라. 주님과 나도 분리될 수 없지만 몸과 손이 분리될 수 없는 것처럼, 몸에서 발이 분리될 수 없는 것처럼 성도와 성도가 마음에 드냐 들지 않느냐가 아닙니다. 나와 맞는 교회냐 맞지 않는 교회가 아닙니다. 손이 발과 달라야. 주님을 머리로 한 주님의 교회, 우리 모두는 지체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입니다. 발이 다르고 손이 다르고 머리가 다르고 코가 다르고 입이 다르고 다 다른 모든 지체들이 어우러져서 어우러져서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코가 마음에 든다고 얼굴에 코만 세 개 있다고 생각해요. 콧구멍은 여섯 개. 어쩌면 저 사람은 코가 세 개일까 부럽습니까? 누군가가 코를 시기해 보십시오. 왜 너는 중앙에 있냐고. 너는 왜 그렇게 보이는 곳에 있냐고. 몸도 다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지체는 몸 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죠. 교회에는 보여지는 곳에서 섬기는 이도 있지만 때로는 종일토록 재정방에서 수고하는 섬김이들, 새벽에 교회를 나오면 새벽 차량을 운전하고 힘들게 일하는 집사님들이 어느 순간 제가 운전할게요. 그리고 주님만 보고. 여러분, 새벽에 십 분 더 자고 싶은 게 어딘데 그 모자라는 잠을 일깨워 때로는 제가 알아요. 저분이 회사 가서 얼마나 힘든 일을 하는 분인지. 그런데 그걸 섬길 때마다 그저 때로는 주님 어떻게 해요 하죠. 구석구석에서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죠.
오늘 문화사역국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아하, 교회는 몸이다 여겨지는 것이 이렇게 구석구석에서 섬겨주는 분들이 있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몸이기에 때로는 어떤 부분이 연약할까 살피고 또 살피고 그렇게 가는 거 아닐까? 무엇보다도 교회는 우리 모두에게, 우리 모두를 향한 주님의 부탁이라는 거예요. 재명아, 성도들과 함께 교회 잘 섬겨다오. 그 주님의 부탁을 가슴에 안으니 어느 날부터인가 교회가 마음에 드냐 안 드냐가 아니야. 버거운 일 있으면 내가 감당해야 돼. 누군가가 힘들어하면 내가 붙잡아줘야 돼. 주님이 부탁하신 교회, 바울 사도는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이렇게 표현했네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주님이 고난을 받으셨지만 그 고난을 내 것으로 남겨두셨다. 이런 표현이 진짜 멋지지 않아요? 우리가 가정에서 고난을 겪을 때 주님이 남겨두신 고난을 내 몸에 담아낸다. 주님과 더불어 함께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저 나는 뭔 복이 없어서 여행도 못 가고 이런 소리 허들도 말고, 여행 가봤자 아무짝에 쓸모없어. 그런 거에 마음을 빼앗길 거 없어. 여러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주님, 내가 그 고난 담아 내가 주님 교회를 섬길게요. 교회, 그래서 섬, 교회 섬기는 게 힘든 거죠. 힘들어서가 아니에요. 삼부 예배 마치고 새가족실에 내려가다가 보면 가끔 아이 엄마들이 우리 교회 학생 출신 자매들 이렇게 성장해서 아이를 안고 가요. 성장할 때 그렇게 빌비대, 빌빌대던 자매가 엄마가 되어서 두 개를 안고 가요. 세상에 세상에 엄마니까 이렇게 안지 아빠들 못 안습니다. 잠깐 이 아이 내게 주어라. 그래서 안고 함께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가 봅니다.
힘들어도 힘든 것이 아니죠. 그 힘든 짐을 누구한테 맡길 생각도 없어요. 왜? 어미니까. 그렇게 교회를 부탁하며 주님은 우리에게 직임을 맡기셨죠. 골로새서 일 장 이십오 절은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놀랍게도 얼마나 많은 큰 일을 하고 대단한 일을 이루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그래서 순종하는 일꾼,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져 가는 것이죠. 낮에 말씀 중에 우리가 바보가 되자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생각 없는 바보가 아니에요. 내가 아니라 주님의 뜻이, 주님의 나라가 세워져야 하기에 나는 없고 주님만 있습니다. 나는 없고. 어느 날 주님 앞에서 내가 똑똑해져 가지고 주님 그렇게 말고요, 주님 그거 말고요, 아니죠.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직임을 주신 것은 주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여러분 꼭 잊지 마십시오. 주, 교회는 아멘합시다. 주님의 몸이다. 교회는 나를 향한 주님의 부탁이다. 그래서 이 교회를 마음에 드냐 안 드냐가 아니라 어떻게 섬길까. 저는 교회가 기업처럼 굴러가는 완벽한 교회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한쪽이 부족하고 허물이 있으니 바로 나의 역할이 필요한 것 아닐까. 그냥 힘들어도 목사에게 있어 우리 교회가 최고인데 이렇게 아름다움으로 예쁘게 문화사역국을 통하여 장식된 예배를 드리면서 저는 앉아서 몇 번이고 주님 고맙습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저에게 이 층 교회를 맡겨주고 섬겨다오 해도 제가 섬겼어야 하는데, 지하실 교회를 맡겨주시고 섬겨다오 해도 내가 섬겼어야 하는데, 이 좋은 교회 섬기게 하셨으니 고맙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부탁한 이 교회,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 제이의 성육신 내가 남기고 간 교회 잘 섬겨줘서 고맙다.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고마워할 정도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잘 섬겨봅시다. 창립 이십구 주년 이 문화사역국에서 아름다운 예배 이렇게 드릴 수 있도록 하셨음에 감사하며 기도하겠습니다.